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Chugye University 문학영상대학 학장이고 영상시나리오과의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김희재라고 합니다. 어느덧 제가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기 시작한 지 20여 년이 됐습니다. 내년부터는 저희 학교의 학사 구조가 다 개편이 되는데 내년에 시작되는 융합예술대학의 컨텐츠 스토리 전공 교수가 될 예정입니다. 글밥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작가로서 살아간 지는 한 30년이 조금 넘었고요. 그동안에 많은 드라마, 영화, 만화 스토리, 현재는 뭐 뮤지컬 제작도 하고 있고 뮤지컬 전문 기업을 이끌기도 하고요. 출판사를 하고 있기도 하고 어쨌건 스토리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낸 사람이고요. 학생들에게 제가 갖고 있는 스토리를 만드는 방법, 스토리로 어떻게 세상과 교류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융합예술대학은 융합예술학부로서 3기 학기, 그러니까 1학년 1학기, 2학기, 2학년 1학기까지 입학한 모든 학생 정원 48명이 같은 과정을 듣게 되고요. 이후에 자신의 적성에 맞춰서 그동안에 배웠었던 공부를 근거로 세 개의 전공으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메타 컨텐츠, 컨텐츠 스토리, 컨텐츠 비즈니스 전공, 이렇게 세 개의 전공이 나뉘게 되는데요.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것은 융합예술학부의 과정입니다. 세 개의 전공으로 나뉠 학생들이 한꺼번에 같이 듣는 이 과정은, 저는 이제 그런 표현을 하길 좋아하는데 예술 샤워라는 말을 씁니다. 대학생이 된 우리 학생들은 입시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왔고 제도권 안에서 주어진 규칙에 따라서 공부를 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고 교과서 중심의 학습을 해왔던 학생들이 자신의 창의적인 재능을 발견하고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자신이 만들어낼 컨텐츠가 세상과 어떤 식으로 교통해야 하는지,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그것을 어떻게 소화해내는가에 대한 훈련이 거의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대학에 들어와서 곧바로 전공에 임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저희 융합예술대학에서의 융합예술학부는 바로 그러한 학생들에게 보다 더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신을 이해하고 세상을 이해하는 프레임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관해서 자유롭게 공부하고 자유롭게 토론하는 과정의 여러 과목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중에서도 내가 어떤 전공을 가지고 앞으로 공부를 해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도록 각 전공의 주임 교수님들께서 과목을 맡아서 진행을 해 주실 거고요. 그래서 각 전공은 이러한 특색을 가지고 공부해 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충분히 생각하고, 그래서 3학기가 지나가고 난 뒤에 네 번째 학기부터는 자신의 전공을 찾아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과목은 이것저것에 대한 연구라고 하는 과목인데요. 정말 자유롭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곳에서는 AI에 대한 생각도 하고 자기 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생각도 해야 될 것이고요. 또 다른 사람들과 침묵으로 대화하는 방법이라든가 핸드폰이 우리에게서 없어졌을 때 24시간은 어떠한가, 이러한 생각들을 많이 해보면서 세상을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앞으로 컨텐츠를 만들어가면서 일생을 보내게 될 예비 예술가들이 그러한 DNA를 가져갈 수 있는 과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전공에서 가르치실 선생님들께서 전공별로 말씀을 많이 해주시겠지만 저는 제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봤을 때 저는 거의 모든 매체의 컨텐츠에 이야기를 공급하는 작가로 살아왔고 또 기획자로 또 살아왔고 살고 있고 기업체를 운영을 하면서 여러 회사에 컨설팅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매체를 넘나들고 굉장히 여러 분야를 통합해 나가면서 세상의 어떤 경계를 뛰어넘는 것 자체가 저의 업처럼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이야기라고 하는 혹은 컨텐츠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정말 여러 분야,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를 공급하면서 30여 년 이상 살고 있는데요. 우리 학교의 융합예술대학을 졸업한 학생들은 이런 식으로 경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기초체력을 길러서 졸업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가 되었건 그곳에 컨텐츠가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떤 기술을 접목해야 하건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할 것인가. 물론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그때그때마다 그것을 배우고 익혀야 되겠지만 그런 결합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고 어떠한 통섭이라도 이끌 수 있는 사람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어떤 특정한 직업이 아니라 앞으로 나가서 스스로 직업을 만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었을 때 정말 자신이 해보고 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유전자와 좋은 체력을 가진 그러한 전문가가 되리라 생각합니다.